안녕하세요. 멜빵메는 공인중개사 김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고덕국제신도시 2단계에 건설이 될 46블록 대방 디에트르 사전청약 관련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진행되었던 호반서밋 3차 굉장히 뜨거운 반응과 함께 사전청약이 잘 마무리가 되었죠. 이번 46블록 A46블록 대방 디에트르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아파트입니다. 그럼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시죠. 그럼 항공사진을 통해서 대방 디에트르 주변 입지가 어떻게 되는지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이번에 사전청약이 끝난 호반 3차 필지고요. 이렇게 네모나게 잘 구획된 이쪽 필지가 이제 초등학교 필지입니다. 그리고 그 위쪽이 이제 중학교 필지, 그리고 길 건너편 아래쪽이 이제 고등학교 필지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아파트 형태로 잘 지금 건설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쪽이 이제 대방 디에트르입니다. 후분양 아파트이기 때문에 지금 많이 건설이 진행되어 있는 상태고요. 아파트의 형태가 많이 지금 갖춰져 있는 상태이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서정천이 흐르고 있고 이쪽에 있는 다리만 건너면 바로 삼성전자 반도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계룡 리슈빌 아파트가 있고 그 바로 위쪽에 저류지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아파트나 이쪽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저류지 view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저류지는 추후에 노래하는 분수로 이제 개발이 될 예정이어서 호수공원처럼 이렇게 조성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view가 나오면 되게 아름답겠죠. 그럼 항공사진을 통한 주변 입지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홈페이지를 통해서 더 자세하게 주위에 대한 입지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방 디에트르 사전청약 홈페이지를 좀 들어와 봤는데요. 처음에 들어오면 이렇게 배너들이 뜨고요. 간략하게 사업 안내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들어가시면 사업명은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디에트르, 사업 위치는 경기도 평택시 고덕국제화 계획지구 A46블럭, 건축 규모는 아파트 지하 1층, 지상 12층부터 20층까지 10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대수는 총 726세대 중 사전청약을 658세대를 진행을 하네요. 그럼 본청약 때는 세대수가 별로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입지 안내를 봐볼까요? 입지 안내를 보면 이렇게 지도가 나와 있는데 이 지도가 좀 불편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지도로 좀 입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방 디에트르가 건설이 될 필지는 바로 여기 필지입니다. 지난번에 진행되었던 호반 3차는 이쪽 필지였죠. 대방 디에트르 바로 좌측에 보시면 중학교 필지가 있고요. 초등학교 필지도 있고 고등학교 필지도 있어서 초중고 모두 도보권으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까 이전에 바로 말씀드렸던 계룡 리슈빌 바로 앞에는 이 저류지가 있습니다. 저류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래하는 분수, 그러니까 호수공원으로 이제 조성이 될 예정이어서 이쪽에 보는 view가 나오면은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죠. 그리고 이쪽에 서정천도 흐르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바로 이 다리를 지나면 삼성전자 반도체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걸어서 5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근린상업지역이 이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바로 이쪽에는 국제학교가 향후에 건설이 될 예정이 있습니다. 특목고도 있고 중학교, 초등학교도 또 있어서 아무래도 근린생활 이렇게 상권은 학원가나 이런 것들로 좀 많이 조성이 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대방 디에트르보다는 호반서밋 3차가 좀 더 입지적으로는 더 우세한 것으로 보이지만 이미 호반서밋 3차는 사전청약이 끝났기 때문에 대방 디에트르 이번에 사전청약을 노려보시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면은 분양 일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 일정 같은 경우는 12월 29일 날 사전 당첨자 모집 공고가 떴고요. 1월 10일 날 특별 공급이 진행되고 1월 11일 날 1순위 접수, 그리고 1월 12일 날 2순위 접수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 1월 19일 날 당첨자 발표가 있고요. 1월 20일부터 1월 24일 총 5일간 사전 당첨자 서류 접수 기간입니다. 그리고 2월 8일부터 2월 11일간은 총 4일간이죠. 4일간은 사전 공급 계약이 이루어지게 될 예정입니다. 시공사 소개, 시공사는 대방건설이고 브랜드 소개는 대방 디에트르니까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 한번 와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품 안내, 타입 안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입 안내를 보시면 84A 타입, 84B 타입, 그리고 84C 타입, 그리고 여기는 111A 타입이네요. 111B 타입, 115C 타입. 호반서밋 3차와 다른 점은 호반서밋 3차는 100 타입이었는데 100 타입보다는 좀 더 큰 타입들이 중대형 평대로 있네요. 84A 타입 같은 경우를 보시면 하나, 둘, 셋, 3베이 구조이고 판상형 구조이기 때문에 부엌 창문이랑 거실 창문을 통해서 환기도 잘 될 것 같고, 그리고 방수를 보시면 하나, 두 개, 세 개, 총 3개의 방이 있고, 그리고 이게 침실로 보이는데 침실에는 옷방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선호할 그럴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84B 타입을 보시면 84A 타입과 그렇게 많이 다르진 않습니다. 3베이 구조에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 부엌 창문과 거실 창문을 통해 환기가 잘 될 것 같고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다른 점은 아까 84A 타입 같은 경우는 침실에 옷방이 좀 분리가 돼서 좀 넓게 있었는데 84B 타입 같은 경우는 옷방이 조금 작아진 경우가 있네요.
84C 타입을 보겠습니다. 84C 타입 같은 경우는 84AB 타입과 같은 3bay 구조이지만 타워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거실과 창문, 환기가 이렇게 좀 이렇게 순탄하진 않을 것 같네요. 방수를 보시게 되면 하나, 두 개, 세 개, 총 3개로 되어 있습니다. 111A 타입을 한번 보겠습니다. 111A 타입 같은 경우는 3bay 구조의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 84AB 타입과 같이 환기는 잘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부엌 같은 경우는 디귿자 부엌으로 되어 있고 방수는 하나, 둘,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 네 개로 되어 있는 것 같긴 한데 이제 팬트리 공간으로 쓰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이것도 111A 타입 같은 경우도 침실이랑 이렇게 옷방이 구분이 되어 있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선호를 하겠네요. 111B 타입을 볼까요? 111B 타입 같은 경우도 3bay 구조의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방수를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부엌이랑 거실이랑 창문이 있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귿자 부엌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옷장이 84B 타입과 같이 조금 작아지는 경향이 있네요. 115C 타입을 한번 보겠습니다. 115C 타입 같은 경우는 3bay 구조, 타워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통풍은 안 되겠지만 넓은 공간을 좀 쓸 수는 있겠네요. 룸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네 개로 되어 있고요. 침실의 옷방이 조금 작긴 하네요. 그래도 가장 넓은 평수를 자랑하고 있죠. 단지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 거의 다 남동향으로 많이 돼 있네요. 남동향으로 많이 돼 있고, 108동이랑 107동 그리고 109동까지가 이 서정천 view 쪽으로 뻥 뚫려 있는 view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살고 싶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상품 안내를 한번 보시죠. 프리미엄 8, 고덕 R&D 테크노밸리, 국제교류단지, 비즈니스 컴플렉스 행정타운, 복합 레저 및 유통단지, 신도시 에듀타운, 사통팔달 광역교통망, 단지 앞 BRT 정류장 예정입니다. 함박산 공원 및 수변공원. 다음으로는 좀 중요한 내용이죠. 사전청약 안내. 사전청약 안내를 한번 보실까요? 사전청약. 민간 사전청약이란 본 아파트는 공공택지를 공급받아 민간에서 사전청약 방식으로 사전 당첨자를 선정하는 민간 사전청약 아파트로 민간 사전 당첨자 모집 공고문에 명시된 추정 분양 가격, 추정 본청약 시기 및 입주 예정일 등은 향후 본청약 시 변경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홈페이지에도 예정 분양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나와 있고 본청약일, 입주 예정일, 예정으로 다 나와 있지만 이 예정이기 때문에 본청약 내년 9월 정도 되면은 이제 입주 예정일이나 분양 예정 단가나 그런 부분들이 변경될 수 있다는 점 꼭 명시하시길 바랍니다. 본 아파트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전체 주택, 한하여 1인 1건만 신청이 가능하며 2건 이상 중복 신청 시 모두 무효 처리 또는 당첨자 선정 이후에도 당첨 무효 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단, 동일 단지 내 1인이 특별 공급 및 일반 공급에 각 한 건씩 청약 가능하며 특별 공급 사전 당첨자로 선정 시 일반 공급 선정 대상에서 제외 처리함. 이 말은 즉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도 두 개를 다 같이 진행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니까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 두 개를 진행하고 특별 공급이 만약에 당첨이 되면 일반 공급은 무효 처리를 하겠다. 그러니까 두 아파트가 당첨이 되진 않는다는 말이죠. 그리고 본 아파트는 민간 사전청약 아파트로 별도의 예비 입주자를 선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주택 구성원 등 세대 내 주택수는 사전 당첨자 모집 공고일로부터 본청약 입주 모집 공고일까지 계속 유지하여야 하며 세대 내에서 주택을 추가로 소유하는 경우 사전 당첨이 취소됩니다. 본청약 시까지 무주택을 계속 유지하라는 말이죠. 금의 사전공급 계약 이후 미분양, 미계약, 사전 당첨 지위 포기 및 부적격 사전 당첨 등으로 인한 잔여 물량은 향후 본청약 공고에 포함하여 공급합니다. 사전청약에서 만약 미분양이 났거나 미계약이 났고 또 당첨된 분들 중에서 지위 포기, 부적격 사전 당첨이 돼서 만약에 호실들이 튀어나온다고 하면은 그게 이제 본청약 공고에 포함하여 공급이 된다는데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것 같고요. 사전 당첨자로 선정된 자의 지위는 최종 계약의사 확인기간, 본청약 입주자 모집 승인 신청일로부터 15일 전부터 7일 전까지 언제든지 포기할 수 있으며 지위 포기 시 사전 당첨자에서 삭제되고 해지된 입주자 저축은 부활이 가능합니다. 청약통장을 썼다가도 포기를 하면은 청약통장이 다시 부활한다는 말이죠. 그리고 이거 아래쪽에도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사전 당첨자는 사업주체의 적격 여부 확인을 거친 후 사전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이때 별도의 계약금은 납부하지 않습니다. 사전 청약이니까 별도의 계약금은 납부하지 않고요. 내년 9월에 본청약이 열리게 되면 그때 이제 계약금을 납부하게 되는 겁니다. 해당 지역 우선 공급은 사전 당첨자 모집 공고일 현재 해당 주택 건설 지역에 거주 중이면 거주 기간을 충족하지 못하였더라도 우선 공급 신청이 가능하며 이 경우 본청약 입주 모집 공고일까지 거주기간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거주기간 미충족 시 사전 당첨이 취소됩니다. 이 문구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1순위로 사전청약에 당첨이 되셨는데 내년 9월 본청약 시까지 거주요건 1년을 충족을 못 시키면 사전 당첨이 취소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은 다음 사전청약 신청 자격에 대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공급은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가 이렇게 총 5가지가 있고요. 청약 통장은 모두 필요하네요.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는 6개월 이상 청약금을 넣어야 되는 거고요. 예치금은 각 특별 공급의 예치금이 다 이렇게 얼마 이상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노부모 부양이랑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청약 통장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당연히 필요하고요. 1순위에 해당이 되었어야 되고 24개월 이상 청약금을 청약통장에 넣으셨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치금 같은 경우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인 자. 그리고 세대주 요건은 노부모 부양 그리고 생애 최초 두 개는 필요하고요. 그리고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는 세대주 요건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소득 기준 같은 경우는 신혼부부 생애 최초는 소득 기준이 해당이 되기 때문에 소득이 얼마 이상인지 그것도 좀 확인을 해서 맞춰볼 필요가 있고요. 일반 공급 같은 경우는 1순위와 2순위가 나눠져 있고 1순위 같은 경우는 물론 청약통장은 1순위에 해당이 돼야 되고 24개월 이상 청약통장에 청약금을 넣으셨어야 됐고요. 예치금 같은 경우는 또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인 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1순위 같은 경우는 세대주 요건이 필요하고 2순위 같은 경우는 청약통장은 필요하지만 정확한 디테일은 안 나와 있네요. 24개월 이상 예치금 이런 것도 안 나와 있고 세대주 요건도 필요하지 않고 소득 기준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넣을 수 있는데 대부분 호반서밋 3차도 2순위까지 가지 않았죠. 1순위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대방디에트로도 그러지 않을까 싶고요. 일정을 보시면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월 10일 월요일 날 진행이 되고 일반 1순위 1월 11일 화요일, 그리고 일반 2순위 1월 12일 수요일, 사전 당첨자 발표는 1월 19일 그 다음 주인 19일 수요일 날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사전 당첨자 서류 제출은 1월 20일부터 1월 24일까지 현장 접수처 방문을 하셔서 꼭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사전 공급 계약 체결 2022년 2월 8일 화요일부터 2022년 2월 11일 금요일까지 진행이 되고 이것 또한 현장 접수처를 방문하셔야 됩니다. 당사 현장 접수처는 경기도 평택시 고덕면 고덕중앙로 320 원익캐슬 고덕 지식산업센터 306호랑 307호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공급 안내를 보시면 84A 같은 경우는 사전청약 공급 대수가 72세대, 그리고 84B타입 같은 경우는 198세대, 84C타입 같은 경우는 249세대, 111A 35세대, 111B 35세대, 115C가 69세대 해서 총 658세대가 사전청약 공급 세대로 요번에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84A 같은 경우를 보시면 5억 1,991만 원이고요.
84B타입 같은 경우는 4억 9,458만원, 84C타입 같은 경우는 4억 7,482만원, 111A타입은 6억 5,060만원, 그리고 111B타입 같은 경우는 6억 2,182만원, 115C타입 같은 경우는 5억 9,194만원입니다. 8호제곱미터 미만이기 때문에 부가세가 부과가 안 됐죠. 8호제곱미터 이상이기 때문에 부가세가 부과되었습니다. 이 점 확인 부탁드리고요. 모집 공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모집 공고에 제가 좀 중요한 부분을 좀 색칠을 좀 해놨는데요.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A46 블록 디에트르 분양 상담 전화는 1688-9005입니다. 홈페이지 주소는 여기 나와 있죠. 이쪽에 들어가시면 제가 봤던 모든 정보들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좀 내려보면요. 특별 공급 및 일반 공급 예치금 기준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평택시 경기도 같은 경우는 200만 원이네요. 그리고 특별시 및 부산광역시는 300만 원, 그 밖의 광역시는 250만 원. 이 금액을 청약통장 안에 예치를 하고 갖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111 타입과 115 타입은 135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평택시 경기도 같은 경우는 400만 원, 특별시 및 부산광역시는 1000만 원, 그리고 그 밖에 광역시 같은 경우는 700만 원을 청약통장에 갖고 계셔야 사전청약을 도전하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특별공급에서 신혼부부 특공과 생애최초 특공은 소득 기준을 본다고 했죠. 월평균 소득 기준. 소득 기준이 2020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월평균 소득 기준이거든요. 3인 이하, 4인 이하, 5인 이하, 6인 이하, 7인 이하, 8인 이하 이렇게 돼 있고, 이 금액들을 한번 잘 검토를 해보시고 자기 월평균 소득이 이 금액 안에 있는지 잘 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사전청약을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이 부분도 제가 호반서밋 3차랑 똑같은 내용인데요. 작은 평수 같은 경우는 가점제가 우선입니다. 가점제가 75%고 추첨제가 25%이기 때문에 가점 84점 만점에 자기가 좀 가점 점수가 높다고 하시는 분들은 84 타입에 도전을 해보시는 게 훨씬 유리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자기는 가점이 낮아서 추첨을 좀 선호하는 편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용 85제곱미터 초과, 즉 111제곱미터 그리고 115제곱미터겠죠. 111제곱미터, 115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가점제가 30%이고 추첨제가 70%이기 때문에 가점이 낮은 분들은 아무래도 큰 평수, 중대형 평수에 도전을 해보시는 게 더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하셨던 고덕국제 신도시 2단계에 건설될 대방 디에트르에 관련해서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되셨나요? 요즘 고덕국제 신도시가 굉장히 핫합니다. 지난번 진행되었던 호반 3차 같은 경우도 굉장히 높은 경쟁률과 함께 마감이 잘 되었죠.
호반서밋 3차의 청약 경쟁률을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84A 타입 같은 경우는 295대 1, 그리고 84B 타입은 168대 1입니다. 그리고 84C 타입 같은 경우는 135대 1이었고요. 큰 평수였던 100 타입 같은 경우는 234의 청약 경쟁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호반서밋 3차 사전청약이 끝난 이후에 바로 뉴스기사가 떴죠. 교통호재 여파 평택시 올해 경기도 분양권 거래 1위. 같이 사전청약이 진행되었던 다른 지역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청약률도 낮고 했지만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호반서밋 3차는 청약률이 엄청나게 높았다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이번에 진행되었던 호반서밋 3차와 대방 디에트르 같은 경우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실거주 기간 5년 그리고 전매 제한이 8년이 묶일 예정입니다. 고덕국제신도시의 아파트가 분양이 됐을 때 대부분 4억대, 5억대로 됐지만 이미 더블로 뛴 거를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죠. 이미 고덕국제신도시 1단계에 위치한 파자풍신, 파라곤자이 풍경채 신한 인스빌 같은 경우는 이미 9억에서 10억의 호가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2단계 같은 경우도 지금 파라곤 2차 같은 경우가 8억 6천에 호가가 지금 형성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진행하는 대방 디에트르 사전청약 스케줄 잘 확인해 놓으신 다음에 도전하셔서 좋은 결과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